네, 안녕하세요. 저는 FABULOUS 빡훈입니다. 오늘 말론하우스에서 열린 행사에 와 있는데요. 한번 부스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쭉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판타날 부스고 다양한 소형 lizard들이 많이 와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melanistic jeweled lacerta가 있습니다.
이름은 경호.
이름은 아트렙타일인가요?
아니, 이 친구야.
아유, 지금 아트렙타일인가요? 그리고 그 옆에는 CSST님, 노선 바꾼 CSST. <laughs> 다양한 토케이 morph들 있습니다. 토케이 morph가 아마 제일 국내에서 많으실 거예요. 보면 T 플러스 albino, 티플이랑 어제 있던 그 T-는 없나요?
와, 뽕 받았습니다. 티마이너스 오늘 안 가져.
아, 오늘 안 가져오셨나요? 토케이가 생각보다 진짜 morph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친구 정말 이쁘네요. 이 친구는 그럼 morph가 없는 건가요?
어떤 거? 이거?
네.
이거는 모르겠어. 어떤 morph인지 몰라. 투톤인 것 같은데 어떤 morph인지는 몰라요.
네. 그럼 지금 다 이제 검증을 하시는.
네, 지금
아, 역시 너무 이쁩니다. 토케이가 싸납다는 인식이 있는데 생각보다 tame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예쁩니다. 에이미아이. 그래. 슈퍼달마 이쁘네요. 가격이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번에 제가 번식해가지고.
네. 네. 아, 번식하신. 요즘 또 리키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이게 많습니다.
아, 멜라. 너무 이쁩니다. 쭉 가면 이제 옆에는 우수렙타일 사장님 계십니다. 우수랩. 일산의 가장 우수한 샵 중 하나죠. 우수렙타일. 오늘 우수한 샵은 그쵸?
우수한 샵 저밖에 없습니다. 그죠?
하나밖에 없죠.
없으니까요.
그쵸? 이 친구들 잠 깼나요?
아, 저는 다 깼습니다.
네. 야행성이라 혹시 아직 자고 있나 했는데.
만세 안 하면 안 자고 있는 거예요.
오늘 되게 입문하기 좋은 친구들로 오신 것 같아요. 크레랑 레게랑 기본적으로 많이 찾으시는 종들. 그리고 직접 해체하신
입니다.
또 아주 멋진, 아, 아빠 딸.
아빠고요. 딸입니다. 네, 아빠와 딸.
근데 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좀 더 morph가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아, 칼라 너무 좋네요.
이 친구도 이쁩니다.
오, bronze gecko.
흔하게 볼 수 없는 친구들이죠.
귀한 친구. 우수렙타일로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호주 목도리, 와.
얘네는 펼쳐야 되는데 펄퍼도 나갔습니다.
어제 있던 친구 나갔나요? 설퍼 나갔나요?
네.
너무 슬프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pepper gecko. 와, 멜라야테. 멜라야테. 엄청난 고퀄리티 가고일들이 있네요. 차선. 여기는 차주, 주니어 같아요. 아, 이쁩니다. 트로거 F2. 예, 야생개체를 F1이라고 하고, 이 친구들 F2. High color. 달라스 포인디미에랑 디아블로 라인. 굉장히 유명한 포인디미에 라인 중에 하나죠. 옆에는 보그렙타일. 보그렙타일 친구들이 있네요. 크레. 보그렙타일은 이제 또 가고일로 굉장히 유명한 샵 중 하나죠. 가고일들 참 예쁩니다. 와, 얘 진짜 예쁘다. 옆에는 이제 고인물 중 하나, 렙타일 코리아. 렙타일 코리아에 와 있습니다. 레포사장님이랑은 뭐 굉장히 오랜 인연이 있는데, 농장에 더 많은 애들이 있는데 오늘 많이 안 가지고 오셨네요. 칼라. 역시 리키 맛집답게 리키들이 굉장히 고퀄 친구들이 많습니다. 인터뷰는 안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최를 해주신 게코스 리퍼블릭 부스입니다. 뉴칼레도니아 애들과 leopard gecko 친구들 이렇게 있습니다. 부츠가 너무 멋있더라고요. 디자인이 되게 좋아서 저도 어제 저희 딸 거 선물을 샀습니다. 컵 너무 예쁘다.
여기는 이제 덕표네 부스인데 덕표 사장님이 없습니다. 덕표네가 없는 덕표네. 네, 덕표네가 없는 덕표네. 와, 역시 볼파이톤. 정말 다양한 morph를 breeding하고 있는 샵답게 정말 다양한 morph의 ball python들이 있습니다. 약간 칼라 순서대로 배열을 하신 것 같은데 화이트 계열. 이렇게 leucistic complex가 아니어도 아이보리에 샴페인이 들어가서 하얀 친구들도 있고, 또 노란 친구들, 또 요즘 어두운 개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두운 친구. 와, 슈퍼 초콜릿 너무 이쁜 morph죠. 그리고 이번에 유럽에서 수입하셨다고 하는 카페 python, scrub, blood, 리키, 정말 덕표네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콜루들도 있고, 여기는 crested gecko들. 자, 오, water tail, 여기는 water tail 나가님 부스입니다. 아주 멋진 식물들도 있네요. 이번에 마다가스카르 수입을 하셔서 아주 멋진 gecko들도 있고, 양서류를 또 전문으로 하시는 분답게 다양한 양서류들도 있습니다. 손님이 많아서 네, 이제 한 바퀴 쭉 둘러봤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은 쇼고, 제가 연말에 이렇게 또 좋은 행사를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 FABULOUS 부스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다양한 동물들을 이렇게 전시 위주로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키우고 있는 dark morph, 여기는 버바야테, 포인디미에, 여기는 저희가 hatching한 볼파 한 쌍들, 프리델 멜라, 여기는 프리델 멜라 수컷, 포인디미에. 네, 너무 재밌는 쇼인 것 같습니다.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네, 이상 저는 Fabulous 빡훈이었고요. 저희 이번에 마지막 행사 이렇게 참여한 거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